과거를 돌아보면 고등학교 때 나는 큰 고민 없이 주변 친구들이 죽어라고 공부할 때 나는 나름대로 친구들과 즐거운 고등학생을 보냈으니 공부를 열심히 안 해도 괜찮은 거지 라고 생각하며 비록 남들에게 자랑할 정도는 아니더라도 내 성적 수준에 적당히 맞춰서 대학을 진학하고 나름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즐거운 대학교 생활을 보내다가 어느새 졸업 학년이 되고 나니 주변 친구들이 하나둘씩 취업을 고민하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나보다 좋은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직장에 합격했다는 연락을 받으니 점점 내 마음이 초조해지기도 합니다. 그렇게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써보려고 하니 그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처음으로 돌아보게 됩니다. 그동안은 스스로 괜찮다고 여겨왔던 나의 대학교가 너무나 초라해 보이고 영어 공부는 왜 그렇게 미뤄왔는지 후회가 남습니다. 남들은 해외 유학이다, 연수다, 대기업 인턴이다 등등 다양한 이력들을 남기는데 나는 변변한 자격증 하나도 적을 것이 없어서 이력서 몇 줄 채우는 게 버거울 정도로 해놓은 게 없는 스스로가 원망스럽기만 합니다. 친구들과 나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의미 있게 지냈다고 생각한 나의 20대가 취업의 벽 앞에서는 그런 시간들조차 후회로만 남습니다. 내 눈높이에는 한참은 부족하게만 느껴지는 회사에 결국 들어가게 되었지만 요즘처럼 취업이 어렵다는데 이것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하며 어느새 사회에 적응해 나가는 직장인이 되어갑니다. 비록 큰 연봉은 아니지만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익에 그동안 못 해봤던 취미생활도 가져보고 첫 자동차도 구매해봅니다. 주말에 차를 끌고 지방에 드라이브라도 가게 되면 일주일 동안의 고생을 보상받는 것 같아서 아 그래, 사람들이 이래서 불금불금 하는구나 라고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새 시간은 흘러 결혼할 나이가 되어 만나게 된 사람과 가정을 꾸리고 처음으로 부모와 떨어져서 작게나마 내 공간을 꾸미고 부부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유롭지는 않지만 둘이서 직장생활 하다 보니 적당히 외식도 하고 가끔은 해외로 여행을 다니는 여유를 부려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결혼 생활을 이어가던 중 예상하지 못했던 타이밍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나도 아직은 덜 큰 것 같은데 부모가 된다니 실감이 잘 나지 않고 모든 것은 다 서툴기만 합니다.
너무나 귀엽고 소중하게만 느껴지는 아이지만 새벽에 잠도 제대로 못 자고 퇴근하고 집에 와서 쉬기는커녕 밀린 빨래와 설거지 그리고 수시로 신경 써줘야 하는 아이와 지내다 보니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던 집은 치워도 치워도 다시 엉망진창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냥 정리를 포기하고 너저분한 상태로 살아가기로 합니다. 아내와 종종 다니던 해외여행은 꿈도 못 꾸고 주말에 극장을 가서 영화 한 편 보는 것조차 사치처럼 느끼며 아, 부모가 된다는 게 이렇게 힘든 거구나 실감하며 점점 내가 하고 싶은 것과 내가 되고 싶었던 것보다는 내 삶은 아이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게 됩니다. 기저귀와 분유값이 정말 비싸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고 어제 사주었던 옷 같은데 어느새 작아져서 또 새 옷을 사야 하고 유치원을 졸업하고 초등학생이 되면서 다니게 되는 학원비가 내 수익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는 점을 느끼며 우리나라 사교육의 무서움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 어느덧 내 나이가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던 40대를 넘었다라는 사실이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예전에 아프지 않던 곳도 점점 아파오고 흰머리도 하나 둘 늘어나는 거 보니 문득 내가 살아왔던 날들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걱정되기 시작합니다. 월급은 오르지 않는데 무섭게 오르는 아이의 학원비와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높아지는 전기세와 가스비, 그리고 물가가 점점 더 부담스럽기만 합니다. 나는 정말 최대한 열심히 살아온 것 같은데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일을 더 늘려도 결국 통장에는 매달 잔고가 0이 되는 지금의 현실이 너무나 불안하지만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것은 과거 10년 동안도 그래왔듯이 나의 앞으로의 10년도 뭔가 더 나아질 것 같지 않다는 그 변하지 않는 사실이 나를 더 옥죄어 옵니다. 지금처럼 살다가 어디라도 다치거나 큰 병원비라도 나오면 어떻게 하지? 나중에 아이가 대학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까지 학비는 모을 수 있을까? 나는 과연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몇 살까지나 할 수 있을까? 아르바이트를 주말에라도 한번 해볼까? 남들은 대리운전도 한다는데 어떻게 시작하는 거지? 로또라도 한번 사볼까? 매일 밤 잠들기 전에 반복되는 이런 고민들의 해결 방법은 떠오르지 않고 점점 그 크기만 커져갔습니다.
제한된 시간을 활용해서 내가 지금 당장 시작하는 일부터 해보자 라고 마음먹었던 어느 날, 그동안 시청만 하고 시작하기에는 용기가 나지 않았던 유튜버를 시작하게 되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왠지 남들보다 특출난 장점도 없고 잘생기거나 이쁜 것도 아니어서 뭘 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나 이것저것 바꿔가며 오늘도 올라가지 않는 구독자와 조회수를 바라보면서 이번에 만든 영상은 좀 조회수가 나와주겠지 희망하면서 영상을 한 개 더 업로드 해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유튜브를 위해 잠자는 시간은 줄이고 영상 제작에 몰두하다 보니 그렇게 힘들었던 편집도 이제는 일상처럼 되어버려서 밥 먹는 일처럼 당연하게 되어갈 때쯤 구독자 1000명이 넘고 작게나마 수익의 맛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수익은 보잘것없고 구독자의 숫자도 천천히 증가하지만 조금씩이나마 쌓여가는 통장 잔고에 위안을 삼으며 새벽을 벗삼아 영상 편집을 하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유튜브 생활을 이어가다 보니 어느새 5년이 되었습니다. 뭔가 어느 날 갑자기 눈 뜨고 나니 구독자가 1000명 이상씩 증가하는 일은 여전히 생겨나지 않았고 지금의 내 삶을 완전히 바꿔줄 만큼 만족할 만한 수익을 얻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동안 나를 짓누르고 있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그 많던 고민들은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하고 아무리 일을 해도 매번 잔고가 0이 되어버렸던 은행의 잔고도 조금씩 유튜브 수익이 모이다 보니 나름 의미 있는 목돈이 되어갑니다. 매일매일 그저 반복되는 날처럼 느껴졌는데 5년 전의 지금과 나의 모습은 정말 많이 변해 있는 것을 스스로 발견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해도 절대로 변하지 않을 것 같은 나의 미래의 모습이 내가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변할 수 있다라는 그 사실 한 가지만으로도 나의 하루, 그 24시간의 가치는 과거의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해졌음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유튜버인 나의 하루는 어제와 크게 다를 바 없고 내일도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10년 뒤에 더 많이 성장한 내 모습에 대한 확신이 있기에 오늘도 변함없이 컴퓨터 앞에 앉아서 편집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멋지지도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지만 그렇게 오늘도 나는 유튜버가 되어갑니다.